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동짱의 하동정론입니다. 예, 원래 어제 그제 방송을 했어야 되는데 막상 방송을 하려다 보니까 제가 이거 이 앰프 같은 거 이런 거 없는 살림에 아주 오래된 중고를 샀더니 아 이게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틀 동안 이걸 붙잡고 이리 뜯어보고 저리 뜯어보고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예, 오늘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도 천만다행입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아, 새해에도 하루를 보내고 또 다른 하루를 맞아도 정말 세상 돌아가는 꼴이 솔직한 말로 개멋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단순하게 진보와 보수의 차이에서 빚어지는 그런 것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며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국민에게 있기에 보수와 진보로 사회가 보편화되어지는 것은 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문제는 이런 대한민국의 좌익, 다시 말해 공산주의자들 내지는 다양한 간첩들이 판을 친다는 것입니다. 이는 보수건 진보건 공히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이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경계해야만 할 문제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반공이라는 대한민국의 국가적 이념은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우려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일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태평성대를 누리는 그런 입장이 아니라 여전히 남과 북이 분단되어 전쟁 중에 휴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출산율 저하로 젊은 인구가 줄어드니 어쩌니 피하는 핑계를 앞세워 결국 불과 얼마 전까지 육십만으로 불렸던 군병력은 이제 삼분의 일이 줄었습니다. 물론 출산율 저하가 중요한 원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군병력의 삼분의 일이 줄게 된 결정적인 원인은 정치를 한다는 자들이 보수고 진보고 할 것도 없이 단 한 가지 표 얻어서 서로 정권 잡아보겠다고 앞다퉈 군 복무기간 줄이기 공약을 반복한 것이 것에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복무기간 줄이다가 더 이상 안 되니까 병사 월급 이백만 원까지 제 돈 아니라고 마구 뿌려대다 보니 엎친 데 덮친 격이 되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나라가 망하기 전에 이제라도 잘못 걸어온 길은 되돌아가야만 합니다. 군 복무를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음, 늘리고 남녀 모두에게 적용해야만 합니다. 그러면서 국방의 의무를 마친 이들에게는 그 기간과 제복에 걸맞는 예우와 보답을 분명하고 충분하게 해야만 합니다. 무엇보다 초간부에서부터 군인을 직업으로 선택할 경우에 이들에게는 적어도 최고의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모든 복지 혜택, 혜택 등에서 만족을 주어야만 합니다. 여기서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이 노래는 여러 가수들의 버전이 있습니다. 내가 존경하는 우리 장사익 선생님을 비롯해가지고 어, 조용필 씨, 나훈아 씨, 백설희 씨, 그 다음에 한영애 씨 등 많은 사람들의 버전이 있는데, 아, 오늘은 제가 존경하는 장사익 선생님의 버전으로 저는 불러보겠습니다. 봄날은 간다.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옷구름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알뜰한 그 맹세에 봄날은 간다. 새파란 풀잎이 물에 떠서 흘러가더라.
오늘도 꽃편지 나 던지고 청노새 짤랑대는 역마차길에 별이 뜨면 서로 웃고 별이 지면 서로 울던 실없는 그 기약에 봄 날은 간다. 여러 시절은 황혼 속에 슬퍼지더라. 오늘도 안가슴 두드리며 덩구름 흘러가는 신장로길에 새가 날면 따라웃고 새가 울면 따라울던 얄궂은 그 노래 봄날은 간다. 시청자 여러분, 작금에 이 나라가 이렇듯 흔들리게 된 데는 결국 우리 국민들이 선택한 결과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이렇든 저렇든 아무튼 국회의원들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인구가 줄어 농어촌 지역이 소멸되어 가니 문제는 알고 나불거리면서 국회의원 이들이 우선적으로 한 짓이라고는 그 와중에도 국회의원 수 늘리기였습니다. 거기다 인구수로만 국회의원을 계산하다 보니 농어촌 지역의 경우 세 개에서 일곱 개의 지자체를 아울러서 국회의원 한 명을 선출하는 반면 수도권의 경우 아파트 몇 동에 국회의원이 한 명꼴이 되기도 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 인구수 적다고 서울시 전체 면적의 몇 배가 되는 시골 지역 국회의원 겨우 한 명이 서울 중심의 수도권에 포진해 있는 약 백오십 명의 국회의원들을 상대로 어떻게 최소한 동등한 수준의 국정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있는 놈 주머니는 자꾸 늘어나고 없는 놈 주머니는 자꾸 줄어드는 것입니다. 국회의원 의석수를 볼 때 솔직히 농어촌 지역의 경우 수도권에서 나눠먹고 남는 것이거나 동정을 얻는 정도를 기대할 수밖에 없는 황당한 상황입니다. 국회의원들이 많으면 뭐가 다른 것이 있다고 보십니까? 국민들 입장으로 솔직히 하는 짓들을 봐서는 엄청난 혈세를 낭비하는 것에서부터 속 터지는 행태가 얼마나 많습니까? 괜히 국민들 머리만 복잡하게 만들고 주머니만 털어가는 것 같은데 국회의원 수 지금의 절반으로 줄이고 가수 나훈아 씨가 말했듯이 경상도 사람이 전라도 표 받고 충청도 사람이 경상도 표도 받고 그럴 수 있는 선거구로 선거구 제도를 확 바꿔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의 그 대단한 특권, 아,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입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요. 여당이고 야당이고 이왕지사 나왔던 말이니까 슬그머니 넘어가지 말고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동짱의 하동정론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여기 마이크 상태부터 좋지 않아가지고 제가 이거 부담스럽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좀 실수가 있어도 양해 바랍니다.